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아이고 더워.
오픈아! 오픈아! 안녕하십니까. 연기의 달인 박연달씨 모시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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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연기를 그렇게 잘하신다고.
제 인생이 연기예요.
그러면 조금만 보여주실 수 있나요?
뭐 처음에 뭐 가볍게.
아, 그렇죠.
예, 뭐 성악가 이제 연기 뭐.
예, 인생이 연기다.
예. 예. 파파파파로트.
오픈아! 아, 지금 하신 건가요?
하려다가 갑자기 성대결절 살짝 와가지고 얼마 전에. 예.
박 선생님이. 예.
파파로티.
안녕하세요.
예, 긴장해서 그런 거예요. 예.
혹시 그래도 뭐 준비해 오신 게 있나요? 좀 뭐 시청자분들한테.
앨범 선배님의 너를 위해.
아, 노래를 준비하셨답니다.
예.
예.
뭐?
뭐? 아니, 하신 건가요?
아, 연기했잖아요, 방금.
아, 그러면 이렇게 막 대사로 하는 그런 연기도 좀 보여주실 수 있나요?
네. 해바라기의 김래원 선배님의 네, 그 오열하는 그런 꼭 그렇게 해야만 속이 후련했냐?
아,
씨발 새끼야. 다시 한번 해볼게요.
아, 다시 한번, 예.
네, 사람이 지나가서?
하겠습니다.
나다 씹새끼야.
모태식이었구나.
평태형 빼고 다 나가. 다 나가. 뒤지기 싫으면.
고맙다.
너네 그랬으면 안 됐어. 꼭 그렇게 해야만 속이 노련했냐? 씨발 새끼들아.
아, 잘 봤습니다. 저 진짜, 오!
나.
굉장히, 예.
이번에 이웃 사람의 이제 마블리 형님, 네, 이제 그 이제 차빼 이 새끼야라는 이제 백유호! 백유호! 여기 그 장애인 주차칸에 검은색 소나타 당신 차주요?
근데요.
근데요라니 씨발 남의 자리에서 차를 세웠으면 뭐 전화번호 한번 갖다 줘.
차 빼주면 되죠? 어이, 지금 당신이 했던 거요?
어이? 어이가 없네 이 씹새끼가. 했다 왜? 어쩔래?
뭐? 이 자식 칼빵 있네. 하나, 둘, 셋, 다, 야, 6학년이냐? 차 빼라고, 이 새끼야, 바빠! 예, 여기까지.
아, 여기까지인가요?
예.
아, 그러면 이제 슬픈 연기, 연기의 꽃이죠, 눈물이.
슬픈 연기요?
예, 한번 보여줄 수 있나요? 예, 화난 연기 말고. 아, 왜 우세요? 무슨 눈물 글썽인데.
아, 어제 많이 울어가지고.
아, 연기였어요?
예, 어제 많이 울어서.
아, 예.
예, 오늘 조금 안 나오는데, 약간 지금 살짝 나왔죠?
예.
예, 예.
예. 예, 조금 좀 나왔어요.
예, 제가 그럼 마지막으로 좀 제가 좋아하는 이제 되게 재밌는 영상을 많이 봐왔습니다.
예.
그 번제와의 전쟁의 최민식 선배님의,
최민식 선배님의 예, 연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너그 사장 남창동 살자요? 어? 내가 임마 어저께도 임마 같이 밥도 먹고, 에? 사우나도 같이 가고, 에? 마 할 거 다 있어 임마, 이 개새끼 임마, 이 개새끼. 너그 사장이랑 내가 다 있어 이 새끼.
박연달 씨 혹시 마무리로 이제 마무리 연기를 한번 시청자분들한테 보여줄 수 있나요?
마무리 영상 가능합니다.
예, 한번 마지막으로 보여주고 끝내겠습니다.
아, 뭐야.
예.
엄마. 아니야, 엄마한테 자고 있어요.
<laughs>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안녕하십니까. 안녕하십니까. 연기의 달인 박연달 씨 모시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
야.